예, 이제 지난 시간에 우리 교합기 재부착이라든지 기공실 재부착에 대해서 공부를 하였습니다. 오늘은 이제 재부착이 다 끝나고 나서 이제 우리가 denture를 모형에서 분리를 해야 될 겁니다. 아, 분리를 해서 이제 연마를 해야 되겠죠. 그래서 오늘은 중합의치부터 모형 제거, 여기서부터 수업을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상악의치를 이제 제거를 할 때는 상악의치상의 undercut 부위, 자, 순측 변연부와 상악결절 협착부. 자, 요 지금 사진을 보시면 제가 오늘은 영상, 어, 비디오를 촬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얼굴이 나오는데요. 모형을 나오게 하려고 제가 그렇게 했습니다. 자, 이 모형을 보시면 어, 여러분들이 상악 순측 변연, 순측 변연이 어딘지를 아셔야 될 겁니다. 그래서 순측 변연부는 어, 사진이 예, 요 부위를 이야기합니다. 요 undercut이 있는 부분, 예, 요 부위가 순측 변연부가 됐습니다. 이 순측 변연부와 상악 결절, 여러분 상악 결절 아시죠? 예, 튀어나온 요 부위, 요 상악 결절 튀어나온 부위에 요 부위가 되겠습니다. 제가 동그라미 친 요 부위가 상악 결절이 되겠습니다. 상악 결절 우리가 제일 튀어나온 부분, 요쪽에 협측 부위, 요 협측 부위가 undercut이 있습니다. 그래서 상악에는 순측 변연부와 상악 결절의 협측부가 undercut이 있는 부위다. 이렇게 하시고, 그래서 그런 부위, 또 하악에서는 하악에 undercut이 있는 부위는 어디냐? 하악은 구치부 설측 후방 변연부 또는 순측 치조제, 이런 부위가 undercut이 있는 부위입니다. 자, 모형을 한번 볼게요. 자, 모형을 한번 보시면 상악의, 하악의 설측 부위, 하악의 설측 후방 부위, 이쪽에, 이쪽 부위와 잘 안 나오나요? 이쪽 부위와 양쪽에, 아, 그리고 순측 치조제 부위, 순측 요 치조제 부위, 요 부위가 되겠습니다. 요 부위, 양쪽에 이런 부위들이 undercut이 있는 부위입니다. 그래서 이런 부위를 제거할 때가 조심을 해야 된다 그러죠. undercut이 있기 때문에 denture가 부서질 염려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모형을 또 분할해서 이제 하기도 하는데요. 모형 분할할 때는 후방의 외측부터 제거하고 하악은 혀 공간부터 먼저 제거하라. 하악의 혀 공간이라는 거는 그러니까 여기를 말하죠. 여기를. 그래서 하악의 혀 공간은 이 부위를 이야기하니까 이제 모형을 분할해서 짜, 톱으로 잘라서 할 때는 이 부위를 먼저 하악은 제거를 해주고, 상악 같은 경우는 후방 부위, 후방 부위를 자, 후방 부위를 먼저 하는데 좀 이따가 사진에 나오실 겁니다. 자, 여기 보시면, 자, 모형을 후방, 분할할 때는 후방부의 외측부터, 후방부의 외측부터 제거를 시작한다. 그럼 후방부 외측이면 여기 일 번부터 일 번, 양쪽에 일 번, 그리고 이 번, 삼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요건 상악은 이렇게 제거를 해주시고요. 하악은 어디입니까? 하악은 이 부위가 뭐라고 했습니까? 혀, 혀가 있는 공간이라고 했죠. 그래서 하악은 여기를 먼저 제거하고 번호 순서대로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육 번, 칠 번, 팔 번 순으로 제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자, 모형을 round bar나 톱을 이용해서 절단하여 형성한다. 가급적 깊게 형성하는 것이 모형을 제거하기는 좋으나 의치상이 손상될 수 있으므로 주의해야 한다. 자, 보십시오. 사진에 보시듯이 뭐 denture bar로 이렇게 파가지고 이렇게 나누기도 하고요. 우리가 톱을 사용해서 하는데, 만약에 안에 깊게 파다가는 뭐겠습니까? 이 안에는 석고 모형, 그 다음에는 denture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부위를 조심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너무 깊이 판다고 다 제거할 때는 쉬운데 이제 denture가 나오는 부위를 잘 보면서 어, 제거를 해줘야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모형 후방부터 절단선에 끌이나 석고칼, 기온용 가위나 석고 가위를 넣어서 모형틀을 제거해서 압력을 가해서 덩어리를 떼낸다. 그래서 우리가 조각도 이제 못 사용하는 거나 이런 것들을 가지고 있다가 이런 부위다가 끌이나 이런 걸 가지고 어, 딱 하면 이, 뭐 이 가위를 가지고 하는 거는 조금 잠깐 위험성이 있는데, 이런 어, 끌이나 조각도 같은 걸로 딱 제껴 주시면 똑똑 떨어져 나옵니다. 그런 식으로 잘 제거되는 부분은 그렇게 제거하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한번 볼까요? 자, 문제는 이제 이런 부위입니다. 이런 부위. 상악 같은 게, 어, 상악의 순, 순측 쪽에 언더칼 있는 부위라고 그랬죠. 자, 이런 부위, 이제 이런 부위는 깊게 나중에 round bar, 팔 번 바나 이런 걸로 다시 한 번 더 제거를 해줘야 됩니다. 여기서 톱질을 했다가 톱질을 해가지고 아니면 어, handpiece를 이용해서 한번 첫, 첫 번째로 한번 잘라서 한번 제거를 하고, 이 깊은 부위는 제거가 잘 안 되거든요. 그래서 두 번째 다시 denture bar나 round bar를 이용해서 파서 다시 조각조각 내서 어, 분리가 잘 되도록 해줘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일부 조, 모형 조각이 남으면 남은 조각에 다시 분할선을 만들어서 역시 덩어리로 제거를 해줘라. 덩어리로 제거하는 것이 어찌 상면을 깨끗하게 하는 방법이다. 떨어지지 않고 남는 피막형 모형재는 샌드블라스트나 스톤 포인트 또는 round bar로 깎아낼 수밖에 없다. 이러한 경우는 의치상의 인상면의 손상을 피할 수 없으며 유지력 약화에도 영향을 줄 수 있다. 그래서 <clears throat> 가능하면, 그래서 여러분들이 처음에 이제 분리제 바를 때부터 신경을 써야 됩니다. 나중에 모형 분리가 잘 되도록 분리제도 충분히 발라줘야 되고, 이렇게 덩어리가 이제 이렇게, 어, 분할을 잘 깨끗하게 안 떨어질 경우는 결국은 어떻게 우리가 다 일일이 파내야 된다. 파낼 경우 또는 샌드블라스터나 스톤 포인트 칠 때는 결국은 이 denture의 면이 손상을 입는다는 거죠. 그래서 손상면 입어버리면 나중에 denture가 환자 구강 안에서 유지력이 떨어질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자, 이렇게 모형에서 깨끗하게 이렇게 분리되면, 어, 제일 좋은 분리 상태입니다. 자, 요거는 이제 석고 용해제인데요. 한번 볼까요? 조직면에 붙어있는 모형재 찌꺼기는 석고 용해제로 녹여낼 수 있으며 초음파 세척기를 사용하면 효과적이지만 열이 발생되어 의치상이 변형될 수 있으므로 주의해야 한다. 자, 이런 용기에 담아놓고 용기에 석고 용해제를 부어서 보시면 plaster solvent라고 되어 있죠. 석고 용해제입니다. 이렇게 이제 치간 사이나 이렇게 석고가 묻어있는 부위는 어떻게 석고 용해제를 넣고 용기에 넣고 담가놔도 되겠지만은 초음파 세척기를 틀어주면 더 빨리 이제 제거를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초음파 세척기로 틀어준다. 자, 여기는 제가 지리산 갔을 텐데 너무 좋아서 사진을 한 컷 찍어봤습니다. 여러분 보시고 나중에 한번 지리산 등산 갈 일이 있거든 한번 가보시면 엄청나게 좋습니다. 자, 이제 우리가 석고를 이제 denture에서 이제 석고를 다 분리를 했습니다. 모형을 분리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denture가 나왔습니다. denture가 나오면 우리가 이제 다듬질하고 연마를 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다듬질은 큰 부분을 다듬어 주는 걸 다듬질이라고 하고, 연마는 우리가 광택을 내거나 이렇게 한 부분을 연마라고 합니다. 먼저 다듬질 개요는, 다듬질은 모형으로부터 중합된 의치를 분리한 후에 시행하며 레진 전입 시 상함과 하함 사이로 밀려나온 여분의 레진 플래시, 레진 옆에 얇게 묻어있는 부분들요. 그리고 레진 알갱이, 노즐이라고 하는데 이런 것들을 제거하고 의치의 최종 형태와 두께가 갖추어지도록 형성하는 과정을 우리가 다듬질이라고 합니다. 레진 의치를 다듬질할 때는 기공용 rasper나 마이크로 모터에 의해서 작동되는 handpiece를 사용한다 해놨습니다. 자, 여러분 기공용 rasper를 보신 분도 있을 거고 아직 어떤 건지 잘 모를 수도 있는데 뒤에 뭐 사진이 나올 겁니다. 아니면 우리가 실습실에 가서 직접 보시고 한번 작동을 시켜봐도 되고요. 마이크로 모터는 여러분 뭐 handpiece에 다 붙어 있기 때문에 handpiece 안에 우리가 책상 속에 들어있는 모터죠. 그래서 그런 handpiece를 이용해서 이제 레진 다듬질을 합니다. 레스는 저속으로 회전시켜서 마찰열을 최소화하고 레진의 변형이나 충격을 방지한다. 이 레스는 어, 보통 고속이 많습니다. 물론 이제 저속, 고속이 같이 되는 것도 있는데 우리 학교 거도 거의 다 고속만 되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 할 때 충격이 안 가도록 좀 조심해서 사용해야 되고요. 자, 레스의 회전력에 의해서 이탈을 방지하기 위해서 의치를 꽉 붙들고 삭제 후에 가볍게 접촉시켜야 한다 해놨는데, 여러분들이 이제 이 레스 모터를 사용을 해보시면 왜 꽉 붙잡으라는지 이해가 가실 겁니다. 이 고속으로 되기 때문에 잘못하면 denture가 우리 손에서 튕겨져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튕겨져 나가면 어떻게 됩니까? 바닥이나 이런 데 떨어지면 깨질 수가 있기 때문이죠. 또한 과도한 열이 한 부위에 축적되지 않도록 의치를 움직이면서 골고루 삭제한다. 이런 레스 모터가 워낙 고속으로 돌아가기 때문에 한쪽에만 우리가 denture를 잡고 계속 연마를 하다 보면 레진이 타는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위를 좀 조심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조금씩 조금씩 해서 골고루 자주 대줘야 됩니다. 그리고 항상 삭제 부위를 관찰할 수 있도록 의치를 잡고 시행한다. 그래서 관찰할 수 있다는 건 내 눈으로 보면서 의치가 연마되는 부위를 또는 다듬질이 되는 부위를 내가 보면서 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손으로 꽉 잡아갖고 손에 안 보여버리면 얼마나 연마가 됐는지 다듬질이 되는지를 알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손으로, 눈으로 보면 보이는 방향으로 해서 시행을 하라는 겁니다. 자, 요게 이제 레스 모터입니다. 이게 레스 모터고, 요거는 마이크로, 요거는 handpiece, 요거는 모터예요. 어, 우리는 이제 책상 속에 모터가 들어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눈으로 잘 볼 수는 없습니다. 자, 요거는 이제 연마기구인데요. 연마기구 레고 wheel A부터 요 사진을 잘 보셔야 됩니다. 어, 요거 레고 휠이고요. 두 번째 rub point. 요 rub point는 뭐 여러분들이 자주 사용하기 때문에 잘 아실 겁니다. 그리고 세 번째가 브러쉬 휠입니다. C번이 브러쉬 휠. 어, 자, 브러쉬로 됐는데 큰 게 둥근 거는 우리가 휠이라고 그러죠. 어, 요 D번은 펠트 콘입니다. 펠트 콘은 상악 구개부에 이런 것 연마도구들이 잘 안 들어갈 때 사용하는 게 펠트 콘입니다. 아, 그래서 요거는 하악에는 쓸 일이 잘 없고요. 상악에만 사용한다. 요거는 이제 이 번은 로빈슨 브러쉬. 이 로빈슨 브러쉬는 어차피 여러분들이 크라운 시간에도 광택 낼 때 사용을 해서 뭐 잘 아실 겁니다. 이런 연마 기구들을 잘 보셔놔야 되고요. 자, 그래서 이제 어듬질, 다듬질 과정을 한번 쭉 볼까요? 먼저 레진 플래시를 제거하고 노즐을 제거하고, 그리고 지상의 후연 부위 및 변연 부위의 형태 및 두께를 조정한다. 우리가 denture에서는 이 변연 부위의 형태라든지 두께를 삭제하지 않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원래 여러분들이 왁스 상태에서 만들었던 그 형태나 그 두께가 그, 그 상태로 그대로 끝까지 가야 됩니다. 환자 구간까지.
자, 다듬질 기구는 거친 기구에서 고운 입자로, 어떤 연마기구든지 항상 크라운 할 때도 마찬가지고요. 거친 걸 먼저 사용하고 나중에 고운 입자를 사용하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뭐 denture bar, denture bar, stone wheel, pointer, sandpaper cone, rubber wheel, point, rubber pointer 순으로 해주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마 대충 아실 겁니다. denture bar 굵기라든지 stone wheel이 어떤 건지, stone pointer가 어떤 건지, 그리고 sandpaper cone, 이런 건 뭐 못 볼 수도 있는데, 이건 이제 여러분이 나중에 연마 세트에 보시면 여러분들이 연마 세트를 사용할 때 항상 이게 뭔지를 한번 아시고 사용해야 됩니다. 그래서 rubber wheel, pointer. 휠과 포인터를 여러분 구분하는 방법도 알아야 돼요. 휠은 이렇게 둥근 것들을 휠이라고 그러고, 포인터는 이렇게 세로로 길쭉하게 된 것, 이런 것들을 우리가 아, 가로로 길쭉하게 된 것들을 포인트라고 보통 이야기합니다. 여기에 막대가 잡혀 있고요. 막대가 달려 있고, 휠은 이렇게 둥근 것들을 무조 대부분 휠이라고 합니다. 자, 먼저 이제 다듬질 실제적으로 하는 거 한번 볼까요? 그래서 이 denture bar를 A번 사진 보면 denture bar를 가지고 먼저 큰 것들을 제거를 합니다. 큰 것들을 제거하고, 그 다음에 stone point를 가지고 부드러운 부위, 좀 작은 것들을 제거하고요. 그리고 요건 뭡니까? 이분의 일 바나 요런 가는 바를 가지고 치연을 만들어주는 겁니다. 치연을, 어, 치연 부위에 요런데 우리가 석고 가루 같은 게 끼어 있기 때문에 요걸 그대로 따듬어 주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그래서 보시면 큰 거부터 시작해서 작은 걸로 가죠. 어, 그리고 뭐 칼로도 요런 부위에 어, 석고가 끼어 있는 부분을 제거할 때도 있고요. 예리한 칼로 치경 주위를 다듬는다. 자, 이제 그렇게 거친 것들로 또 다 했으면 이제 rubber point, 고운 입자로 가지고 표면을 부드럽게, 부드럽게 해준다. 원활하게 해준다. 그 다음에 이제 연마를 하는데요. 아까는 다듬질이었고요. 이제 연마. 연마라는 거는 의치의 연마는 다듬질 과정이 완성된 후에 의치의 형태를 변형시키지 않고 연마기구와 연마제를 사용하여 표면을 활택하게 하는 걸 우리가 연마를 합니다. denture의 표면을 활택하게 하는 걸 연마라고 합니다. 효과는, 자, 연마를 해주면 표면에 음식물 잔사가 잘 침착이 되지 않고 너무 매끄럽기 때문에 이물감이 적고, 그리고 변색이나 부식도 방지하고 심미적으로도 광택이 나오고 하니까 심미성을 높인다. 여기 이제 엄마의 연마의 목적이 되겠습니다.
다음, 조직면은 의치의 유지와 안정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므로 연마를 하지 않는다. 이거 중요한 겁니다. 아, 조직면이 어딘지 아시죠? 조직면은 우리가 의치가 이 우리가 모형하고 돼 있는데, 뭐 환자 구강이면 직접적으로 구강하고 다 있는 부분. 그래서 연마면이 어디고 조직면이 어딘지를 아셔야 됩니다. 그래서 조직면은 절대 연마를 하면 안 됩니다. 연마면은 자연적인 치아 형태를 그대로 보존해야 한다. 그리고 의치상의 변연 부위의 길이와 폭을 임의로 감소시키지 않는다. 여러분이 지저분하다 그래갖고 잘라버리면 denture가 유지력이 떨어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변연 부위, 의치상의 우리 변연 부위 아까 내가 중요하다 그랬죠. 변연 부위의 폭이라든지 길이는 내가 알아서 결정하는 게 아니고 원래 치과의사가 그 선을 그어주거나 또는 모형에 나온 대로 그대로 놔줘야 됩니다. 자, 레진치의 마모 방지를 위해서 테이프를 붙인다. 이거는 여러분들이 나중에 제가 denture를 가지고 한 번 더 설명하겠습니다만은 연마를 할 때 레진 치아가 삭제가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다가 테이프를 붙여놓고 삭제를 하시면 우리가 마음 놓고 삭제를 해도 레진 치가 마모, 마모가 되거나 또는 손상을 입을 일은 없다는 겁니다. 자, 연마제를 이제 우리 연마를 할 때는 연마제를 사용하는데, 연마제도 역시나 거친 입자부터 고운 입자 순으로 한다. 그리고 이제 연마제 중에 우리가 퍼미스라는 게 있습니다. 퍼미스. 요거는 약간 모래가루 같은 건데, 퍼미스는 반드시 물에 젖은 휠에 도포하여 사용하고, 루지와 같은 광택제는 건조한 휠에 묻혀 사용한다. 그래서 우리가 퍼미스 이제, 어, 될 때는 이제 레스모다에 되는데, 레스모다가 양쪽으로 되어 있습니다. 양쪽으로 되어 있어 가지고, 어, 한쪽에는 물에 젖은 휠을 사용하고 한쪽에는 광택을 낼 때, 건조한 광택을 낼 때 휠을 사용합니다. 그래서 항상 광택 내는 쪽은 물을 묻히지 말고 휠 쪽, 어, 물에 젖은 휠을 사용, 퍼미스 쪽만 휠, 물에 묻혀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레스의 회전은 열 발생을 한 의치의 변형을 초래하지 않도록 저속으로 한다. 가능하면 저속으로 해주라. 그리고 의치는 레스의 회전력에 의해서 이탈되지 않도록 손 꽉 붙들고 가볍게 접촉시킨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나중에 denture를 연마할 때 denture를 손으로 딱 잡고 하는데, 이 레스의 회전력에 의해서 튕겨져 나갈 수가 있기 때문에 손으로 꽉 붙잡아 주라는 겁니다.
그 다음 이제 연마기구 및 재료 사용법이 있는데요. 우리 연마기구는 앞에서 사진으로 봤습니다. 먼저 어떤 게 한 번 더 할게요. 레그 휠 및 머신 휠은 요철이 완만한 표면을 연마할 때, 아, 표면을 연마할 때 레그 휠 및 머신 휠을 사용하고, 브러쉬 휠은 아까 브러쉬 휠 봤죠? 브러쉬처럼 생긴데 둥근 거, 큰 거. 이거는 치간과 같이 좁은 부위, 좁은 부위를 사용할 때 브러쉬 휠을 사용하고, 펠트 콘은 제가 아까 이야기했습니다. 총알처럼 생겼는데 상악 구개부의 깊은 곳을 사용할 때 펠트 콘을 쓴다. 그리고 이제 연마제가 있고요. 연마제는 광택을 내는데 이 연마제를 묻혀서 해야 광택이 잘 납니다. 그래서 그런 광택 연마제가 있고요. pumice는 뭐라 했습니까? 물과 아까 섞어서 어, 브러쉬에 이제 로빈슨, 어, 로빈슨 브러쉬란다. 아까 휠에, 휠에 묻혀서 사용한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물과 교반해서 pumice는 연마면에 묻혀서 사용해라. 그 다음에 레그 휠이나 브러쉬 휠에 묻혀서 이거는 광택제를 내는데 묻혀서 사용하라는 겁니다. 자, 이건 이제 광택제 중에서 어, 초크, 백악이라는 게 있고요. 어, 산화주석, tin oxide, 그리고 루지가 있습니다. 우리가 많이 쓰는 게 루지입니다. 그래서 붉은색의 산화철 화합물인데 이거는 광택제다. 역시나 산화주석도 광택제, 백악도 고도의 광택을 내는데 사용합니다. 이런 것들은 전부 다 광택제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우리는 뭐 루지를 많이 쓰는데 대부분 루지를 가장 많이 쓰고 있죠. 경우소에서도. 자, 요거는 이제 뭡니까? 브러쉬인데, 레그 휠입니다. 레그 휠인데, 자, 레그 휠을 사용할 때 여기에 이제 실밥 같은 게 나오거든요. 그걸 이제 제거를 해주라는 겁니다. 그래서 기공용 칼이나 스파츌라로 접촉시켜 부풀린 다음에 길게 늘어진 실올은 어, 토치램프나 라이터불로 제거한 후 사용해라. 왜냐하면 여기 이제 실올들이 나와 있으면 이 고속으로 회전할 때는 손에 거의 때리는 굉장히 아프기도 합니다. 그래서 또 denture에 또 걸리기도 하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은 라이터나 가스토치로 싹 태워버리고 그렇게 사용하라는 겁니다. 자, 지금 연마 과정을 한번 볼까요? 여기 이제 아까 pumice를 여기 묻혀놓습니다. 어, 젖은 어, 이 펠트 콘에다가 어, 자, 순측과 협측의 치간 부위의 깊은 곳을 연마할 때는 충분한 양의 젖은 pumice를 도포하며 레그 휠 연마하는데 pumice가 쉽게 씻겨져 나오므로 계속적으로 도포하면서 연마해라. 여러분들이 사용하고 보면 알겠지만은 여기에 묻혀서 어, pumice를 묻히면 한번 회전하고 나면 pumice가 또 날아갑니다. 그래서 계속 손으로 묻히고 광택 한번 내고 묻히고 연마 한번 하고 이렇게 하라는 겁니다.
자, 요, 요 뭔지 아시죠? 펠트콘. 요거는 언제, 어디에 쓴다고요? 상악의 구개면, 상악의 깊은 부위와 하악 설측의 좁은 부위는 펠트콘이나 작은 부풀릴로 연마한다. 자, 이제 아까 연마가 다 됐으면 깨끗하게 물에 씻고, 그 다음에 물기를 말린 다음에 어떻게 광택제로 fine pumice로서 제거되지 않은 흠집을 제거하기 위해서 트리폴리를 건조한 레그 휠에 연마하고, 다시 광택제인 초크 또는 zinc oxide, 루지 등을 이용한 레그 휠에 묻혀서 제거 연마한다. 보십시오. 요, 지금 까맣게 묻어있는 거는 레그 휠에 까맣게 묻어있는 거는 광택제를 사용해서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쪽은 물을 묻히면 안 됩니다. 항상 반대쪽에 레그 휠에 퍼미스 가루 물에 묻혀서 사용하고요. 요것도 역시나 광택제인 이게 뭡니까? 루지입니다. 루지. 우리가 많이 사용하는 광택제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마지막에 최종 연마가 끝나면 의치를 어, 깨끗이 닦은 다음 초, 초음파 세척기에 어, 우리가 털어줍니다. 초음파 세척기에 연마를 해주고요. 완료된 총의치 이렇게 광택이 나겠죠. 자, 이렇게 광택이 나야 여기에 이물질도 침착이 덜하고 심미적으로도 좋고, 자, 폴리싱 굉장히 잘했죠. 여러분들도 나중에 실습 시간에 이렇게 깨끗하게 한번 폴리싱을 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의치 이제 관리. 요건 이제 우리가 치과 병원에서 이제 환자 보안에서 다 조정이 다 끝나고 환자가 집에 돌아갈 때 어, 치과에서 이런 용기에 줍니다. 그래서 환자도 이런 용기에다가 항상 보관을 해 주시는 게 어, 오래 사용하고 의치를 어, 깨지지 않게 잘 사용한, 관리를 잘 하는 방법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 마무리를 하자면 오늘은 의치 모형에서부터 어, 우리가 의치를 분리, 어, 의치를, 어, 모형, 의치를 모형에서부터 분리하는 방법과, 분리할 때는 어떻게 한다고요? 어, 톱으로 잘라서 하고, undercut 부위가 어디 있는지 그걸 꼭 아셔야 됩니다. 상악은 순측의 변연부와 어, 상악 결절의 어, 협측부 이런데, 하악은 뭡니까? 설측의 후방 부위, 그런 부위와 순측 부위, 어, 이런 데 undercut이 있기 때문에 그런 데 이제 모형 분리할 때 조심해 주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다듬질하고 연마할 때, 어, 다듬질 연마는, 다듬질은 어떻게 했습니까? 다듬질은 거친 것부터 부드러운 걸로, 그리고 또 그 다음에 연마할 때는 우리가 연마 도구 어떤 부위에 어떤 걸 쓴다, 그걸 아셔야죠. 펠트 콘을 할 때 어, pumice는 또 물에 적셔서 사용한다. 광택을 내는 부위는 어떻게 합니까? 물을 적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광택제가 어떤 게 있습니까? zinc oxide라든지 루지 등등, chalk, zinc oxide, 루지 이런 광택제들 사용하는 방법. 그리고 의치를, 의치를 연마할 때는 항상 손으로 꽉 잡고 내가 연마하는 부위가 내 눈에 잘 보이도록 해서 연마를 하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이번 시간에는 의치의 어, 모형에서부터 의치를 분리하는 방법과 의치를 다듬질 및 연마하는 과정에 대해서 공부를 하였습니다. 네, 잘 들어보시고 여러분들이 책에 나오는 내용하고 공부를 좀 해갖고 오셔서 학교 와서 같이 친구들과 토론을 또 한번 해보시고요. 이렇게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